어, 이거도 맛있긴 한데.
마카로니 아니야 그게?
맞아.
이천 원의 행복.
어, 저 안에서 살고 싶어. <laughs> 나 여기 학원 다녔는데.
여기가 정진 아니야 여기가?
정진학원. 근데 없어졌네.
여기가 학원의 메카지 또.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음, 맛있어.
어, 열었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서 게 사와서 먹을 수 있어요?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사가오면 돼요.
아, 그냥 생물로?
예, 예, 생물로.
아, 둘이요.
몇 분이세요? 아, 예. 시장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싱싱한 거 많아요.
여기 주류는 어떻게 하죠?
주류, 맥주, 소주 다 오천 원.
아, 오천 원이요?
예.
네, 그럼 저희 사올게요. 네.
네네.
훨씬 싸네 여기가. 형, 마가단 있어요?
어, 있어. 마가단으로도?
베르디도 있고 마가당도 있고 다 있어.
마가단으로 두 마리? 두 마리면 될 것 같은데.
두 마리?
생물 사갈라고요. 몇 그램 나가요?
마가단 일 킬로그램 전후로 해서 나갈 거야. 일 킬로그램 좀 넘어.
일 킬로그램가 넘는다고요? 오, 좋네.
이게 다 오늘 들어온 거라서.
오, 몇 킬로예요?
이게 십일만 칠천 원.
아, 그래요?
싸줄게.
네.
오빠 요즘에 해산물 얼마예요?
어?
해산물 얼마나요?
회사 오늘 없을까?
없어? 오.
잘 먹을게요, 형.
맛있게 먹어.
네. 대게 잡아보실?
어?
잡고 사진 찍을래? 썸네일? 번쩍? <laughs>
무거워. 생각보다 무거워.
게 파티 하러 갑시다.
어서 오세요.
네, 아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 앉을까요?
어.
아, 여기요? 네. 어우, 시원하다.
뭐예요? 비디오 찍어요?
네, 좀 찍어도 돼요, 사장님?
네. 홍보해드릴게요, 저희. 카스 일단 하나 시원한 걸로 주세요.
됐어요?
네.
난 처음처럼 이거. 네, 반갑습니다.
아, 먹을 준비는 됐어?
고무줄 바지.
뭐 여러 가지 주던데 아까 보니까 가리비랑.
뭐? 아, 어.
감사합니다. 어, 애는 얼마나 걸려요?
감사합니다.
예요.
네.
예, 조금 있으면
아,
음.
초장도 있어야겠네.
아, 그러네. 듬뿍. 됐어요.
새우도 맛있겠다. 음. 어우, 맛있겠네, 대가리. 소라 한번 먹어보자.
한 시간에 대게를 기다렸어.
이거 봐. 잘 뺐지?
헐, 나 주라.
응. 이거 빼고 먹는 거 알지?
응. 고마워.
응. 와.
요거 좀 빼라고?
아니, 요거 요거. 쓸개.
아, 그거 원래 빼는 거였어?
응.
난 다 먹었는데, 여태?
먹 배탈나 먹으면. 음.
잠시만. 진짜 큰데?
와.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 손질 해주셨네. 하나 까줄게.
응. 내가 더 잘 까는데?
그러게.
뻑뻑.
빨리 깠네. 진짜 맛있다.
음!
좋은 거네.
음!
<laughs>
사장님이 너무 잘 쪄주셨어.
떡을 잘 끓여.
어.
뜸을, 아. 응, 아. 술 먹을 시간이 없네. 나보다 작지만 뭐.
응?
주먹이. 뭐 비슷하지 않아? 아니야?
그거 맛있겠다.
<laughs> 자, 주먹 펀치.
구석구석도 이만큼씩 차 있으니까.
오!
와, 제대로다, 야. 제대로 살려갖고 까줄게. 떨어졌긴 한데.
어. 오, 여기서도 살이 있어요?
거긴 없어.
있을까? 없어?
거긴 없죠.
없어?
응.
예.
밑에 거는 없어.
아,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야. 음.
우리 대화도 없어, 오빠. 말 좀 해.
맛있다. 여기는 있어. 이 끝에. 이게 맛있겠다.
게 많이 사줄게.
와,
와, 이거 봐.
이거 먹어라.
응? 그거 먹는 거 아니잖아.
싫더라 그러죠. 오, 여기도 살 엄청 많다. 와.
볶음밥 안 드셔도 될까요?
어, 먹는 게 좋죠?
음.
네, 하나 해주세요.
<laughs> 몇 인, 일 인분만 할까요?
네.
라면은?
라면?
라면은 뭐예요?
해물라면 한 개, 볶음밥 한 개.
먹을래?
우선 볶음밥만.
네.
아, 예.
예.
음.
연인 관계는 진짜 모르겠다. 짭짤한 이거 맥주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음.
그지? 짜잔.
오, 잘 발랐다.
오빠가 발라준 건데?
그러니까.
손이 불었어. 우와, 목욕탕 갔다 온 느낌이야.
근데 확실히 새우보다는 게가 훨씬 맛있다.
맛있다, 훨씬. 맛이 달라.
맛이 달라. 달달하네, 게는.
달짝지근 짭짤한 맛?
응.
음.
따뜻할 때 먹어봐.
먹어보자. 땡. 음. 이거 이렇게 섞으면 그거 아니야?
와.
게살볶음밥?
음. 와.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야 했는데.
그럼 서울대 갔지.
그러니까. 아니면 당연하지.
당연히 먹지.
이게 내 그거다.
게맛살?
응.
여기도 이제 소문나게 생겼어.
<laughs> 오, 오빠 때문에?
음, 그럴 수도 있고. 저긴 너무 비싸.
어디?
저기 술값도 그렇고.
응, 거기?
어.
인정.
대게 다 어디 갔어?
열심히 까는 중.
이게 진정한 대게살.
응? 가게 은기 오빠 어때?
어?
아메리카노.
빵꾸나겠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군. 차는 수원커피 뜰과 함께 또.